한국은 배 하나 제대로 못 만드는 나라다. 1970년 일본 미쓰비시 중공업 회장이 한 말입니다. 당시 일본 조선업 세계 점유율 50%, 한국은 0.2% 불과한 초보국. 가와사키 중공업 임원의 비웃음. 정주영이 배를 만든다고 거북선이나 만들 것이다. 정주영 회장의 500원 지폐 영업, 거북선을 만든 민족이다. 세계 최고 조선 강국이 되겠다. 전 세계가 불가능하다고 했습니다. 그런데 2024년 현재 한국 조선업 수주량 세계 1위, 전 세계 LNG선 80% 한국산. 더 충격적인 건 이것. 일본 조선업 글로벌 점유율 7%, 가와사키 중공업 조선 부문 철수, 미쓰비시 중공업 적자 누적, 카타르 국왕 직접 방한, 2조 원 규모 LNG선 100척 한국에만 발주. 일본은 입찰 자격도 못 받았다. 파이낸셜 타임스 충격 보고서. 한국 조선기술 일본보다 20년 앞서. 세계 조선업은 한국이 지배한다. 거북선이나 만들 거라고 조롱받던 한국. 이제는 배 없으면 세계 무역이 멈추는 조선 최강국. 자랑스러운 대한민국. 구독하고 더 많은 반전 스토리 확인하기.